이 사주에는 항상 조금 어, 구설이라든지 시비 이런 게 좀 따르기 때문에 관재도 좀 들어요. 이 사주는 어떤 곡절이, 우여곡절이 올 때마다 이분이 그런 거를 극복하는 게 조금 긍정적이기보다는 부정적인 방향으로 될 수 있다. 네, 안녕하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고집장렬이에요. 어, 이분은 고집장렬.
네.
내가 생각한 대로 내 마음대로 이렇게 밀고 나가야지 되는 스타일. 어, 이런 사주가 장점은 뭐 하나 내가 해야 되겠다고 그러면은 진짜 내가 끝까지 갖는 어, 그런 장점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좀 독선적이기도 하고 어, 너무 내 주장, 내 고집대로 가니까 주변 사람들이 그거에 맞춰주는 게 조금 어렵고 어디를 가나 내가 대장이 돼야지 되는 그런 사주예요. 어, 내가 우두머리가 돼야 되고 대장이 돼야 되고 사람들을 내 발밑에 놓고 살아야지 되는 그런 좀 강한 어, 사주를 가졌어요. 근데 이런 사주가 좋게 풀리면 뭐 예를 들어서 판사, 검사, 이름나는 명예 있는 자리로 풀리는데 이 사주에는 항상 조금 어, 구설이라든지 시비 이런 게 좀 따르기 때문에 관재도 좀 들어요. 이 사주는. 그렇기 때문에 잘못하면 왜 우리 대통령 사주가 반대로 보면은 뭐 뒷골목 깡패 사주랑 비슷하듯이 음, 이 사주도 좀 그런 기운을 많이 갖고 있다. 어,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살면서 한 번이 아니고 두세 번은 좀 이렇게 바닥을 쳐야 되고 어, 조금 무너져야지 되고 음, 그런 사주를 갖고 있어요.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내 팔자의 장점을 좀 잘 살려서 어, 고집 있게 소신 있게 그래도 내가 뭔가 한 길을 이렇게 쭉 간다면 뭐 무너지고 떨어지고 이런다고 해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들은 있으나 이분 같은 경우는 그 좋은 소스를 제대로 활용하기에는 어, 우리가 왜 아무리 좋게 태어나도 살아온 환경이나 과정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내가 가진 재능을 어떻게 뭐 풀어나가는지가 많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느낄 때는 자기 스스로도 어릴 때부터도 조금 답답했던 부분도 많고 나의 역량을 이렇게 쓰기에는 그러다 보니까 내 재능과 기량을 아마 어, 좋은 곳으로만 쓰지는 못했을 것 같다. 어, 그러다 보니 어릴 때의 그런 기운이 뭐 커서 사라지는 게 아니다 보니 이분이 살아가는 과정에서 한 번씩 장애가 올 때마다 어, 어떤 곡절이, 우여곡절이 올 때마다 이분이 그런 거를 극복하는 게 조금 긍정적이기보다는 부정적인 방향으로 될 수 있다. 음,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이분한테는 쉽게 얘기하면 불운이 끼는 해기도 하고 어, 조금 내 신수가 답답해지는, 내가 이 어, 쉽게 얘기하면 관재수, 묶이는 기운 이런 것도 많이 들기 때문에 이분은 그런 걸 조심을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선생님, 어,
한번 뽑아도 봐야 되겠죠? 아, 그, 그렇기는 한데 이분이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런 깃발이 뽑혔잖아요. 나라로 십이 구설 관재가 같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조금 그래도 명예가 있고 어느 정도 나의 위치가 있는 사람이고, 우리가 왜 일반인들이 조금 구설이 오면은 뭐 내 주변 사람에서 끝나지만 이분은 좀 들썩들썩 할 것 같아요. 올해는. 이렇게 태극기와 <laughs> 구설기가 뽑히는 걸 보니 조금 들썩들썩 할 수 있다. 그리고 금전의 손실도 있는 해예요, 올해는. 음.
선생님, 어, 이분은 좀 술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인가요?
음... 술을 좋아한다. 술보다는 그런 분위기라든지 어, 술 자체를 뭐 알코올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술을 먹어서 내가 이렇게 나의 기분을 풀고 뭐 그런 분위기적인 거라든지 그런 환경적인 걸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술을 먹는 환경. 음, 그런 환경을 더 좋아하겠다. 그리고 일부종사가 어려운 사주예요, 이 사주는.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여러 번 해야 될 수도 있는 사주고, 그러다 보면 여자도 좋아하겠죠. 어, 그런 사주로 느껴져요.
음,
음. 내가 기도를 다녀와가지고 <laughs> 사건은 잘 모르고 누군진 알아요.
아예, 네, 뭐 음주운전 뺑소니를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여론이 안 좋은 상태인데, 네, 이분 그러면은 뭐 앞으로 방송 활동 다시 재개할 수 있을까요?
예. 조금 오랜 기간 조금 자숙을 하시고 하셔야 되겠어요. 그러면 바로 나오면은 뭐 음, 이미지가 오히려 조금 더 깎이실 수 있겠다. 음, 그렇게 보여요. 이분 같은 경우는 벌금형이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이렇게 조금 갇히는 기운도 이분 기운에서 느껴졌기 때문에 어, 근데 근데 뭐 법 위에 돈이 있잖아요. 어떤 뭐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런 죄가 있다면 인정하고 조금 시간을 자숙 기간을 갖고 음, 반성을 많이 하시고 어, 다시 차근차근 준비해서 본인 하는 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